학교 실습실에서 환자 치료를 연습하는 고등학생들. 얼굴은 앳돼 보이지만 최근 공무원 필기 시험에 합격한 어엿한 예비 공무원들입니다.
의료 취약 계층들이 없게 하기 위해서 보건직 공무원을 꿈꾸게 되었어요.
최근 직업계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직업으로서 공무원의 인기는 상종가를 치고 있습니다. 공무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늘면서 학교에서는 이처럼 공무원 시험 준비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무원반이 있는 학교가 강원도 내 직업계 고등학교의 절반에 이릅니다.
공무원을 희망해서 저희 학교를 지원했다라는 학생들이 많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공무원처럼 학력 차별이 적고 정년이 보장되는 일자리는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공무원 얘기를 들어보니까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쭉 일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극심한 취업난 속에 직업계 고등학교에서도 공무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나리입니다.